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jbcn 뉴스입니다. 36년 동안 끌어오던 평택시와 용인시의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갈등이 점점 깊어지는 양상입니다. 급기야 어제 정찬민 용인시장은 시민 800여 명과 함께 평택시청으로 원정 시위까지 나섰는데요. 평택시는 청사 방호를 위해 셔터까지 내리며 출입을 통제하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보도에 한세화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 평택시청 앞 용인시민 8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지정을 즉각 해제하라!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를 촉구하고자 정찬민 용인시장과 지역 국회의원, 용인시민들이 평택시청으로 원정 시위에 나선 겁니다.
예, 우리 용인시가 무려 36년간 이렇게 핍박을 받아왔습니다. 공장 하나 건축할 수 없고 집 하나 증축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기 때문에 오늘같이 투쟁을 결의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요구사항이 관철될 때까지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평택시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청사 셔터까지 내리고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이 두 시의 갈등의 시작은 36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평택시 진위면에 위치한 송탄 정수장은 평택시민 4만 명에게 수돗물을 공급해왔습니다. 이 정수장에서 사용되는 물은 진위천에서 끌어오는 물로 1976년 진위천 상류 지역은 수질 보호를 위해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문제는 이 지정된 면적 중 절반 가까이가 용인 지역이라는 겁니다. 보호구역은 상류 10km까지로 용인시 남사면 일대를 포함한 1,600제곱킬로미터인데 이는 용인시 면적의 10%에 해당합니다. 지정된 지역은 공장 설립이 불가능하고 일반 건물도 증축할 수 없습니다. 36년 동안 이 지역 주민들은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없었고 결국 불만이 터진 겁니다. 용인시에서는 광역 상수도를 통해 수돗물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으니 송탄 정수장을 이용할 필요가 없고 송탄 상수도 보호구역도 해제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피해를 주고 도움을 받았으면 용인 시민에게 빚을 갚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해서 우리 남사면뿐이 아니라 인구 발전과 용인시 발전하는데 시민 여러분 다 같이 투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평택시는 해제는 절대 불가하다는 방침입니다. 송탄 상수원은 평시 전시에 사용될 수 있는 중요한 가치가 있는 정수장이며 진위천이 오염되면 농업용수로 쓰이는 평택호까지 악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그 송탄 정수장은 우리 시민 4만여 명이 평시에도 생활용수로 쓰고 있고 또 비상시에도 쓸 계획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상류에 위치한 송탄 정수장은 우리 그 지역의 평택호 수질 개선에 필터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용수를 쓰고 있는 평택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해제는 불가한 입장입니다.
또한 오늘과 같은 용인시의 독단적인 행동으로 인해 9월 추경에 영구 용역 비용 편성이 반영될 계획이었으나 어려움이 따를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용인시가 공재광 평택시장과의 면담을 요청했으나 지역 일정으로 인해 면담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두 지자체는 지난 4월 경기도와 함께 공동 주관으로 용역 비용을 분담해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문제 해결을 위한 영구 용역에 착수하기로 합의한 바 있어 앞으로 용인시와 평택시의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문제를 두고 한동안 갈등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JBCN 뉴스 한세아입니다.
네, 다음은 간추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평택지방해양수산청은 아산만과 평택 당진항의 항로 주변에 설치되어 있는 항로 표지시설에 대해 야간 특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평택 당진항의 입출항 항로의 양끝으로는 바다의 교통신호등인 등부표가 60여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야간 특별점검은 항로 표지 중 항로에 설치되어 있는 등부표의 야간 밝기와 점멸 주기를 중점적으로 확인하고 부근 등대와 등표에 대해서도 함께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을 통해 개선 사항이 확인되면 즉시 개선하고 유관기관과의 협의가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평택 당진항 해상교통안전위해요소 개선 계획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국가적 재난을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국가적 재난과 지방정부의 역할 토론회가 어제 오후 수원 이비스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메르스 사태에 대해 경기도 보건정책과장과 수원시 보건소장 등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지방 분권적 대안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토론회는 염태영 수원시장의 기조연설과 국제위기관리학회 공동회장을 역임한 이재은 충북대 교수의 발제, 그리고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염 시장은 이 자리에서 체계적인 위기관리와 업무 책임을 위해서는 실질적인 지방 분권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평소에도 재난에 대비한 시민생활 서비스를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팀 2002 월드컵 23인 재단에서 유소년 축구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안성시에 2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팀 2002 월드컵 23인 재단은 회장 김병지를 비롯해 홍명보와 박지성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유소년 인재 발굴 및 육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축구 발전기금으로 전한 2억은 안성체육공원 내 풋살 돔구장 설치에 사용됩니다. 안성 풋살구장 돔 설치 공사는 9월에 실시 설계 및 착공하고 12월 말 준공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부쩍 쌀쌀해지면서 초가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느덧 단풍도 빨갛게 물들어가고 곳곳에서 코스모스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교적 따뜻한 낮 동안에 공원 산책을 하면서 눈으로 먼저 가을을 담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윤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